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3학년 때 바로 들어와서 많이 떨어질 줄 알았는데 오히려 기본적인 스킬, 패턴, 봉제 이런 것들을 빼고는 내가 기본적인 감성과 taste는 이 친구들보다 위에 있다고 생각을 한 거예요. 그래서 대학교 3학년, 4학년 공부를 하는데 정말 그때까지만 해도 나는 디자이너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절대 안 했어요. 그냥 디자이너라는 직업을 몰랐었어요, 사실은. 그러다가 우리나라의 패션 디자이너라는 직업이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정말 뭐 프로젝트 런웨이 코리아라든지 뭐 도전 슈퍼모델이라든지 뭐 지상파에서 뭐 여러 명의 패션 스타들이 장현주 씨라든지 패셔너블한 그런 패션 스타들이 나오면서 패션에 대한 전체적인 어떤 그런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정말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도 많고 정말 하려고 하는 친구들도 많아요. 근데 저 때는 그걸 접할 수 있는 매체가 별로 없었어요. 그래서 어떻게 처음 접했냐면 그 당시에 I'm a Model이라는 그 케이블 TV가 있었는데 거기서 저는 디자이너를 처음 봤어요. 처음 본 디자이너가 물론 장광효 선생님, 이상봉 선생님, 뭐 돌아가신 앙드레김 선생님 이렇게 소위 말하는 누구나 알 수 있는 디자이너가 아니라 정말 지금 여러분들이 제가 여기 와서 얘기를 하고 있고 그 당시에 저는 어떻게 보면 사실은 이 다음에 올 최범석 실장님이었었어요. 그래서 범석이 형이 맨날 저기 막 케이블만 틀면 나오는 거였어요. 찰스랑 둘이서. 그래갖고 와, 뭐 저런 디자이너도 있구나, 저런 디자이너도 있구나 하면서 그 사람한테 관심을 가지게 되니까 호기심이라는 게 생기더라고요. 그래서 디자이너라는 직업에 대해서 그때 관심을 갖고 막 사실 외국 여행을 갔을 때 그냥 앉아만 있어도 모든 게 그림이잖아요, 사실은. 그러니까 그런 view를 보면서 디자인에 대한 감성이 굉장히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. 그랬을 때 나는 여러분들이 최대한 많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느끼는 작업들을 많이 했으면 좋겠어요. 그런 것들이 당장은 여러분들 뭐 할 때 결과적으로 보여주진 않겠지만 나중에 여러분들 패션에 대한 작업을 할 때 그런 것들이 하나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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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떠오를 거예요. 그런 것들이 굉장히 큰 작업이 될 것 같아요. 저는 그 자랑은 아니지만 그런 걸 잘 몰라요. 뭐 디자이너들 쇼를 보면서 굉장히 어려웠던 게 몇 년도 시대 어떤 작품에서 영감을 얻어서 어떤 건축물에서 영감을 얻어서 물론 굉장히 좋은 그 inspiration을 가졌죠. 굉장히 좋은 테마지만 저는 제 브랜드가 굉장히 지금 사람들하고 이렇게 알려졌다고 생각하는 중에 가장 큰 이유는 저는 컬렉션을 통해서 대중들하고 소통을 해요. 제 컬렉션을 본 사람들은 제가 의도하고 싶은 컨셉과 제가 그 시즌에 보여주고 싶은 어떤 그런 스토리를 제가 일일이 말을 하지 않아도 제 컬렉션을 보면 이해를 많이 하더라고요.